네, 다음 시즌에 어떨 것 같아?
어? 죽었다. 아, 뭐야? 와,
오, 잘 걸었다.
와우!
아, 잘 걸었는데, 이거는?
와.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랭빵와 반갑습니다. 랭빵입니다. 예, 일단 지금 오늘 기준으로 이제 오늘이 십일월 구일 화요일인데 시즌이 오 일에서 육 일 남았네요. 아, 어찌저찌 머리가 깨져도 요네. 어떻게 어찌저찌 해서 승격전 달았습니다. 예, 승격전 달았어요. 솔직히 이번 시즌 한 일, 이 층에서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일, 이 층은 개뿔. 지금 주차장에 자리가 꽉 찬 것 같거든요. 원래 마스터 유저들이 보통 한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있거든요. 지금, 지금 마스터 티어가 보시면 <laughs> 오천 명이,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주차장이 어쩐지 그 차 빼라는데 아무도 안 빼더니 이유가 있었구만. 아니 주차들을, 주차장이 지금 자리가 없대요. 공간이 없대. 뭐 아무튼 승격전 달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보시죠. 근데 지금 막말로 지금 폼으로, 지금 폼으로 질 수가 없어요. 저 지금 쉽게 이제 승승승으로 올라갈까봐 좀 걱정이긴 해요. 저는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겠네. 음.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 알고 있다.
아, 아쉽다. 자, 한번 흘렸고. 나이스, 땄다. 쉣! 너무 급해. 너 지금 너무 serious하다? 맞니 그거?
리을이응방자랄이라면 패패승승패지.
응, 아니야. 제가 말했잖아요. 안 진다고.
다 죽여! 아, top 솔킬 에반데? 아, 까비. 아니, 이래라? 어, 패기는 좋다만, 어, 좀 너무 serious한 게 아닌가. 아, 잭스가 지금 너무 커서. 내가 말했잖아, 여러분들 치킨 취소하라니까. 이거 치킨집 사장님들한테 미안하게 됐어요. 예. 저도 간절하거든요. 시즌 말이라서. 좀만 뻥해봐, 제발. 시원하잖아, 그냥. 삐디깔? 좋았다. 어, 그래, 그래, 시아나. 그래, 너도 간절하지? <laughs> 그래, 나 십사 렙이야. 나 지금 팔 킬 일 데스라고. 아, 너무 좋다. 주주!
쳤음 깔끔. 아, 여러분들 치킨 취소하라니까 치킨 시킨 거. 음.
에반데.
뭘 에반데요. 아니, 뭘 에반데야. 니달리가 잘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평소에, 아니, 누가 보면 평소에 맨날 이런 줄 알겠네요 라고 하시는데, 평소에도 이래요. 딜량 볼까요? 니달리 부캐네. 뭐였지? 다찌나라, 제발. 다찌! 아! 이거 우리 팀이 억까할 것 같아. 어? 그거 맞냐? 아, 이거 앞무빙 하지 말걸. 킨드 어차피 내 킬이었는데. 뭐야, 세주는 왜, 왜 텔 탄 거야, bottom에? 뭐해? 형준아, 씨에스 열여섯 개 맞냐? 아, 그냥 말파나 하지.
남탓 온!
아니, 남 탓이 아니라. 아니, 두 웨이브를 다 버리고 여기에 텔 타는 게 맞나? 육 렙도 아닌데? 심지어 사 렙에? 텔각인데. 이건 뭐. 하... 형들 좀만 기다려야 미드 이 렙 차난다. 캐리는 내가 한... 와, 네. <laughs> 좀 어지럽긴 하네. 와, 내가 시작할 때 딱 말했던 게 팀한테 억까 안 당하면 이긴다 했는데, 와, 지금 내 폼을 우리 팀이 억까를 하네. 아, 전판 아펠이네. 아니, 너 존나 못하는데 왜 자꾸 없음배네. 나이스, 맞지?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화장실 갈 때마다 다치네. 이거 진짜 다치 치트키야, 이거. 아, 제발. 전판에 그 원딜은 좀. 아, 그래, 걔까진 괜찮아. 아, 예, 예, 이거 잡으면 안 돼. 이거 너무 빨리 잡혔어.
미니언 생성까지
아, 진짜 이거 조합 질 수가 없어. 이거 징크스만 안 크면 질 수가 없어. 이거 지잖아요? 이거 지면은 공략 하나 걸게. 이거 지면은 얘 그냥 진 거예요. 뭐 질 수도 있지. 여기로 카타 이 한번 탈 것 같은데.
와, top 억까 존나 당하네. 괜찮아, 이거 근데 투바익이라 나쁘지 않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 알고 있다.
못 먹기만 해도 이득이긴 해. 해볼까? 아, 좀 아쉽다. 어? 아니, 대포동 미사일을 여기까지 날렸다고? 좋았다. 이러면 카타 텔 이쪽으로 빼겠지? 아, 카타 텔을 아까 top에다 썼지. 근데 지금 사실 카타보단 징크스가 더 문제인데, 내가 봤을 때. 다른 애들이 더 세. 카타보다 자크가 더 셀 것 같은데.
요네 다음 시즌에 어떨 것 같아?
어? 죽었다. 아, 뭐야?
어, 오, 잘
와.
와우.
걸었다.
아, 잘 걸었는데, 이거는?
와.
어, 지렸다. 탐켄치. 이거 하면 돼, 이거 하면 돼. 자리 잡아.
들어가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오래 했다, 오래 했어. 무시해. 아니, 얘들아? 아니, 씨. 아! 지지. 아, 뭐 별 감흥 없어요. 별 감흥 없어. 어, 할렐루야! 끝났다. 예, 끝났어. 이거는 그냥 안 봐도 비디오네. 그냥 승리예요. 아! 저는 벌레예요. 미안? 제발 미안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 벌레 아니네! 비에고야, 너도 승격전이네. 너도 간절하지? 하, 자체 발광. 전작 보면 지랄 발. 와, 이게 따라가진다고? 아예 거리 안 좋아요. 뭐 원컴이라서 바텀만 따면 되는데. 다리야 이득 많이 봐라.
용서.
와, 웨이브 많이 놓쳤다. 아, 미드 차이가 좀 나네.
하면 할수록 늘어나는 것 가장 커지.
아, 나 멍 때렸다.
아, 다 있었는데. 아, 죄송 죄송.
최선
아, 전판 좀 사고가 있었네요. 보다가 그 마스터 주차하려다가 그 공간이 비좁아서 교통사고 났는데 이 판이 캐리할게요. 음. 아, 이거 상대 top 정글이 나 때문에 져가지고 지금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이 판 내가 이기면은 상대 top 정글 울겠는데? 힘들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힘내자 얘들아. 거의 다 왔다. 게임 넘어갔다. 다리우스? 괜찮아. 해줄 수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릉빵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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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릉빵업.
아, 잘했다 이번.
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쉬운데. 천천히 하자, 제발! 새끼들아. 아, 아. 아, 저 왜 저러는 거야. 정신 차려요.
이름을 붙이는 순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영혼 하나를 만난 적이 있지. 내 다리를 걸고 불에 대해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 낚시다. 오, 좋은데?
어, 어 이거 좋은.
어, 애매하다, 애매하다.
아니 아니 수호천사 수호천사 있어 수호천사.
아, 어, 그러네. 이거 물어야지, 물어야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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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죽었다고?
아, 어? 베인 죽었네?
잘렸다 이거.
아, 끝났다, 끝났다. 마스터 갔네, 갔다, 갔다. 야.
릉빵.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아직 주차장 자리 남았나요? 아직, 아직.
마스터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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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요네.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와, 이 층 정도 찍고 마무리 할라 했는데, 아, 진짜 근데 세기 말에 마스터 마무리 하는 게 좀 뜻깊긴 하다. 아, 이번 시즌 진짜. 아니, 솔직히 시즌 초랑 중반에는 그냥 마스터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메타가 바뀌고 좀 이래저래 방황을 하다 보니까 후반부에 이제 계속 다이아에서 서식을 했는데 좀 무시받는 것도 솔직히 좀, 아, 이게 넘겨야지 그냥 뭐, 어? 그냥 웃어 넘겨야지. 그게 인류지. 웃는 자가 인류다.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솔직히 기분은 내심 안 좋았거든. 아, 내가 이제 실력이 이거밖에 안 되나? 더 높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밥 안 먹고, 어? 롤만 주구장창 하면서 엄마가 나한테 아들아, 어? 게임하는 것도 좋다만 여자친구 언제 사귈 거니? 이런 소리 들으면서까지 롤에만 몰두했는데.
야이 억까년들아, 이제 요네 승률 칠십 퍼센트 마스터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억간년들. 요네 승률 칠십 퍼센트 마스터. 여러분들도 시즌 이제 오 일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이제 프리시즌 넘어가면은 메타가 많이 바뀌고, 어, 요네 메, 메커니즘도 좀 많이 바뀔 것 같은데 막 치속이나 이런, 이런저런 거. 요즘 유튜브에 이제 솔랭이 집중하느라 막 텐션도 낮고 되게, 어, 재미없고 막 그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는데 이제 유튜브에도 좀 신경 쓰면서 유익한 영상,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